일일 일제 하루에 한 문제씩 중요하고 핵심적인 토익 문제를 같이 풀어봅니다. 자, 오늘의 문제를 구경해 보세요. 어때요? 보기를 보니까 어휘 문제네. 그죠? 자, 그러면 해석을 해보죠. Over the past ten years, 지난 십 년에 걸쳐서. 이 표현 나오니까 또 꼭 알려드려야겠어요. 이 표현이 시제로 아주 유명합니다. 자, over the past ten years는 지난 십 년에 걸쳐 지금까지를 얘기하는 거예요. 지난 십 년간 지금까지. 따라서 이 아이가 들어가면 항상 시제는 현재 완료 시제가 세팅이 되는 거, have done에 현재 완료가 세팅이 되는 거 이거 잡아두세요. 그래서 over the last ten years have done, over the last year have done 이런 식이죠. 전치사는 시간의 전치사이기 때문에 over 써도 되고요, for를 써도 되고요, in을 써도 됩니다. In the last ten years, over the last ten years, for the last ten years 다 가능해요. 그지? Past 대신에는 작년이란 뜻으로는 last 넣어도 됩니다. 음. 그래서 over the last ten years, for the past ten years 다 양쪽 다 가능하겠어요. 그래서 이 표현이 등장하면 현재 완료의 시제가 정답이 되는 요 시제 패턴 문제 하나 잘 챙겨두세요. 자주 출제되니까. 음. 자, 그리고 여기는 지금 동사 어휘 문제예요. 우리가 넣어야 될 동사. 근데 뒤에 보니까 어? 전치사 beyond가 보이네. 그 말은 뭐예요? 자동사 자리예요. 그러면서 전치사 beyond랑 친한 자동사를 찾아줘. 미션을 정확히 이해해야 돼요. 알죠? 동사는 타동사도 있고 자동사도 있어요. 뒤에 목적어가 바로 오지 않았다는 얘기는 자동사 자리란 얘기입니다. 이런 걸 항상 따져보세요. 그럼 보기 중에 자동사면서 beyond를 좋아하는 게 누굴까? 이렇게 찾아가면 됩니다. 자, 근데 beyond를 지나서 as를 지나서 훨씬 더 멀리 보면 또 into라는 전치사가 있는데 사실 이 문제는 포인트가 여기에 있었어요. 구조가 어떻게 되냐면 as a fishing port는 우리 흔히 말하는 어부들이 이제 배를 잡아, 배를 타고 나가서 물고기를 잡는 어촌 마을 있죠. 어촌 마을로서의 모델 역할이죠. 역할. 음. 어촌 마을로서의 역할을 넘어서서 어디로 가고 있다? 아주 중요한 관광지로 가고 있다. 이 포인트였어요. 그러니까 여기 지금 beyond something 이 부분이 수식어라면 결국 밑줄은 누구랑 이어지는 거냐? into랑 이어지는 부분이었죠. 그래서 어, 이 beyond랑 친한 부사를 찾을 동사를 찾으려고 하면 초점이 잘 안 보일 수 있어요. 하지만 좀 더 시야를 넓게 해서 보면 into까지 가야 돼요. 따라서 이 문제는 기존의 어촌 마을의 기존의 원래 역할 conventional. 아, 여기 좀 오늘도 할 게 좀 많네요. conventional은 전통적인 이란 뜻을 갖고 있어요. traditional 같은 거죠.
전통적인 어촌 마을의 역할을 beyond 넘어서 관광지로 탈바꿈하고 있다. 이런 느낌을 주는 동사를 찾아야 돼요. 자, into랑 친하면서 이 부분은 어, 처음 설명에서는 얘기했지만 원래는 기본적으로 밑줄 바로 뒤에 전치사를 주목하는 거니까, 하지만 지금은 맥락상 into까지 이어져야 되는 부분이니까 이 동사는 자동사면서 into로 이어진다에 초점을 주세요. 그럼 보기 중에 자동사면서 into를 좋아하는 게 있습니다. 바로 evolve예요. 음. 어, evolve란 단어가 왠지 이렇게 낯설지? 자, 이거 명사가 더 아마 유명할 거예요. evolution. 그렇죠? 진화. 들어보셨죠? 예를 들어서 이런 거 생각해 보세요. 여기에 어, 높은 산이에요. 산이 있는데 여기에 바위가 이렇게 울퉁불퉁하게 있어요. 근데 얘가 verve, verve, 구르다. verve란 단어가 roll, round, 구르다는 뜻이거든요. 그럼 막 굴러 굴러 떨어져요. 그럼 어떻게 돼? 맨들맨들한 돌로 evolve 바뀌죠. 그래서 evolve는 시간이 오래, 오랫동안 시간에 따라 조금씩 조금씩 바뀌어가다라는 뜻을 가진 동사입니다. 근데 중요한 포인트는 이 아이는 자동사라는 게 중요해요. 어, 타동사는 쓰지 않아요. 그래서 evolve into, into와의 호응을 갖고 있으니까 evolve into A evolves into B에서 A가 서서히 B의 형태로 바뀌어가다. 이렇게 포인트를 잡으시면 되겠어요. A evolve into B 이런 거죠. Evolve into 챙겨둡니다. Evolve는 자동사라는 사실도 꼭 기억하시면 되겠어요. 오늘 약간 어렵게 느껴질 수도 있는 문장입니다. 자, 일단 시제 포인트 잡으세요. Over the last ten years have done 잡아두시고 evolve into 자동사 into를 좋아하는 evolve 잡아두시고 오늘 두 가지 포인트 잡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의 일일 일제 문제는 이랬습니다.